안녕하세요. 수학세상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학년 일 학기 일 차 부등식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a가 영보다 작을 때 일 차 부등식을 풀어라. 자, 여기 지금 a가 음수라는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. 이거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고요. 자, 일 차 부등식이니까 각각의 분배하고 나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분배를 하면 오에이엑스 플러스 오가 삼 에이엑스 마이너스 구보다 작거나 같죠? 그 다음에 이제 삼 에이엑스 이항하시고요. 오도 이항해 보세요. 이항 같은 느낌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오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오보다 작거나 같다. 자, 오에서 삼을 빼시면 되겠죠? 그래서 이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십사보다 작거나 같네요. 자, 일단 이로 나눠볼까요? 그러면 에이엑스는 마이너스 칠보다 작거나 같다죠. 자, 이제 이 a로 나눌 때 첫 번째 이 중요했던 조건 체크하셔야 돼요. a가 무슨 수냐면 음수거든요. 자, 음수니까 음수로 나눌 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칠보다 크거나 같다. 네, 그래서 정답은 a는 마이너스 a분의 칠보다 x는 마이너스 a분의 칠보다 크거나 같다입니다. 네, 오늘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랐고요. 오늘도 화이팅입니다.